네, 안녕하십니까. 에셋플러스 자산운용에서 액티브 ETF 운용을 맡고 있는 피터입니다. 어, 오늘은 알쓸비엠 십이월 호로 여러분을 찾아뵙게 되었는데요. 어, 오늘 알쓸비엠은 코리아에 대해서 이야기를 좀 해보려고 하고요. 국내 시장에서도 전자상거래 시장, 뭐 이커머스라고도 하고요. 온라인 상거래라고도 하긴 하는데 이 시장에 대해서 좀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예, 그럼 바로 내용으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어, 국내 이커머스 시장에 대해서 많이들 뭐 알고 계시고 듣고 실제 피부로 체감도 많이 하실 텐데요. 우리나라 이커머스 시장은 사실 글로벌하게도 굉장히 성장을 잘한 시장이고요. 어, 굉장히 규모도 큰 시장입니다. 전 세계에서 육 위 정도 하는 온라인 쇼핑 시장을 형성하고 있는 게 국내이고요. 소매 판매액 대비 한 삼십 퍼센트 수준의 침투율을 가지고 있는데 이거는 글로벌 일 등 수준의 침투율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물론 중국도 굉장히 침투율이 높은 부분은 있지만 우리나라가 그 침투율이 성장하는 그림이나 그런 측면들에서 굉장히 성숙화된 시장이라고 보여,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온라인 상거래, 전자상거래에 있어서는 전 세계를 트렌드를 주도하는, 어, 시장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제 일단 성장 속도 자체가 굉장히 놀라웠고요. 어, 침투율도 굉장히 높게 빠르게 올라가는 거고요. 어, 하지만 이제 그걸로 인해서 코로나 이후 after COVID 상황에서는 성장률이 둔화되고 침투율이 한계를 맞이하는 어, 조금 어느 정도 당연하게 일어날 수밖에 없는 상황들이 좀 있습니다. 물론 여기서 삼십 퍼센트라는 침투율이 앞으로 뭐 백 퍼센트까지 갈 거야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이거를 잠깐 고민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저희가 항상 회의 때도 많이 고민하는 부분인데 답을 내릴 수는 없습니다. 내가 지금 현재 삼십 퍼센트라는 얘기는 내가 사는 십만 원 중에서 삼만 원 정도는 어, 전자상거래, 그러니까 이커머스로 사고 있다라는 얘기인데 그럼 앞으로 나는 얼마까지 거기서 사게 될 것인가? 지금 내가 사는 물건 중에 오프라인으로 사는 것 중에서 온라인으로 전환될 거는 뭐가 더 있을까? 어, 정확하게 딱 어느 정도까지 갈 거야 라고 얘기하기는 어렵지만 성장률이 지금까지 워낙 높게 나왔기 때문에 어느 정도 성장률 둔화되는 것은 어쩔 수 없는 상황이다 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래서 저희가 주목하고 있는 것은 시장의 엄청난 산업 자체의 성장보다는 이런 상황에서는 일 등 기업들이 등장할 수 있다라고 저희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정체된 어느 정도 성장률이라면 그 안에서 경쟁 구도가 좀 확실해진, 예, 과점화가 이루어질 수 있는 시장 환경이 될 것이기 때문에 그 과점화를 이루어 나갈 수 있는 기업들이 있다면 주목해야 된다. 이게 저희가 항상 말씀드리는 일 등 기업의 논리이기 때문에, 어, 그렇게 좀 이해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최근 들어서 성장률이 둔화된 부분은 뭐 그래프를 통해서도 충분히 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 그러면 이제 국내 시장 그런데 미국과 중국을 잠깐 이제 숫자적으로 한번 보자면 미국 같은 경우는 지금 옆에 보시면 대략 한 십 퍼센트 레벨대 초반입니다.
그러니까 여기 올라온 구간이 딱 이제 코로나 구간에서 어, 올라왔던 거고요. 근데 올라왔던 게 이제 어느 정도 하향되는 부분이어가지고 십 퍼센트 초반 수준을 크게 벗어나지는 못하고 있습니다. 예, 미국 같은 경우는 워낙에 이제 땅이 크기도 하고 어, 그런 물류 인프라들이 우리나라처럼 뭐 새벽 배송이 된다거나 이런 것들은 안 되는 상황이기 때문에 아무래도 좀 성장 속도가 좀 늦는 편이 있고요. 예, 그리고 이런 전자상거래를 채택함에 있어서 우리나라 사람들의 소비 습관의 변화보다 미국 사람들이 훨씬 더 좀 느린 경향이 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뭐 물론 성장은 계속 이루고 있다라는 점은 좀 참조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중국 같은 경우는 우리나라랑 뭐 거의 비슷합니다. 여기서는 이제 어, 이마케터에서 조사한 내용인데 percent of total retail sales인데 이 수치의 정확한 이제 분모 분자를 저희가 구분하기는 좀 어렵지만 대략 삼십 퍼센트 정도 선으로 이해를 하고 있습니다. 예, 그렇게 본다면 앞으로도 성장률을 좀 높게 보면 뭐 오십 퍼센트 이상은 갈 것이다 라고 보는 것이 이제 시장 추정을 하는 전망치들이고요. 사실 우리나라도 이 소매 판매 기준이 아니라 유통 채널별로 나오는 데이터가 산업통상자원부에 또 있는데 이걸 기준으로 보면은 온라인 상거래가 거의 어, 절반 수준이거든요. 예, 그렇기 때문에 굉장히 높은 수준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중국과 한국은 굉장히 성숙된 시장이고 이제는 어떤 일 등 기업들이 나타나느냐 그 부분에 주목을 해야 된다라고 보시면은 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제 그런 경쟁 구도의 변화 관점에서 좀 저희가 주목을 하고 있는데요. 국내 이커머스 시장이 굉장히 치열했었습니다. 뭐 사실 코로나 이전만 해도 다양한 사업자들이 새롭게 투입이 되면서 뭐 또 많은 걸 확장해 보겠다라고 했고요. 기존 유통을 하고 있던 뭐 백화점 체인이라든지 아니면 대형마트 계열이라든지 다양한 기업들이 온라인 쇼핑 시장을 선점하기 위해서 돈을 많이 투자하고 굉장히 노력을 했습니다. 하지만 어, 코로나 이후에 성장이 좀 둔화되면서 옥석 가리기가 좀 이루어지는 모습이고요. 사실 코로나 상황에서도 소비자 선택이 좀 많이 이루어지면서 소비자 선택이 양강구도로 어느 정도 굳어지는 모습이 좀 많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래서 뒤에 이제 점유율을 좀 보시면 네이버와 쿠팡의 어, 점유율이 계속적으로 둘은 성장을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나머지들은 보시면 어, 대체로 거의 다 둔화되는 모습이고요. 여기에 지금 나와 있진 않지만 주요 오픈마켓인 이베이 같은 경우는 계속해서 점유율이 감소하고 있고 십일 번가 같은 경우도 점유율이 조금씩 감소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점유율의 파이를 네이버와 쿠팡이 비즈니스 모델의 차이가 약간 있기 때문에 이 두 기업이 좀 많이 가져가는 모습이다. 그래서 여기서 저희는 일 등 기업이 나올 수 있는 그림으로 점점 더 만들어져 간다 어, 라고 생각은 하고 있습니다. 네, 이러한 시장의 환경이 일 등 기업을 만들어내는데 굉장히 좋은 구도로 가고 있는데 뭐 저희가 네이버냐 쿠팡이냐 이 부분을 정확하게 판단하기는 좀 어렵습니다. 하지만 앞으로 이 두 기업 중에 일 등 기업이 나오고 또 이 둘이 뭐 동시에 과점하는 그런 시장으로 변해간다면 충분하게 성장 가능성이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어, 그 부분에 대해서 뭐 저희가 긍정적으로 보는 부분과 좀 약간은 앞으로 더 좀 필요한 부분들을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데요.
이제 국내 시장에서 점유율 확대를 통한 성장은 두 기업 다 마찬가지로 이루어 나가야 하는 부분입니다. 아마존이 미국에서 차지하는 점유율이 대략 한 사십에서 오십 퍼센트대 정도를 차지하고 있는데요. 어, 아마존이 차지하는 점유율 수준까지 사실은 가지 않으면 시장 지배력을 가지고 있다까지는 얘기하기 좀 어렵거든요. 그러면 초과 이익을 달성하기는 좀 어려운 부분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아무래도 유통이다 보니까 예, 그렇게 본다면 국내 시장 점유율이 지금 현재 한 이십 퍼센트? 뭐 좀 박하게 봤을 때 여러 가지 제거들을 하고 보면은 십 퍼센트 후반대 정도? 이 정도 가지고는 아직 지배력을 논하기는 굉장히 어려운 면이 있는 거죠. 그래서 숫자적으로는 아직 지배력을 얘기하기는 어렵지만 우리 생활 속에서는 점점 더 지배력이 올라가고 있음을 우리 모두가 많이 체감을 하고 있기 때문에 그 지배력을 숫자적으로 삼, 사십 퍼센트까지 확대하면서 동반 성장하는 양강구도로 만들어 나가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이러한 양강구도가 만들어졌을 때 소비자 효용도 당연히 같이 늘어날 수 있기 때문에 어, 사실 미국에서 아마존이 거의 독식을 하면서 성장을 하던 사이클이었기 때문에 계속해서 미국의 공정위인 에프티씨에서 어, 규제나 뭐 아마존을 잡아야 된다 이런 얘기들을 굉장히 많이 했거든요. 근데 우리나라 시장에서 이 두 기업이 선의의 경쟁을 하면서 같이 올라온다면 소비자 효용도 늘어나고 두 기업도 먹을 수 있는 파이가 점점 더 많아지는, 예, 어떻게 보면 굉장히 좋은 그림이 나올 수 있기 때문에 그런 측면에서 동반 성장하는 양강 구도가 나와야 투자자 입장에서도 좀 더, 어, 뭐 독식하는 건 아니지만 조금 더 편안한 마음으로, 어, 이슈 없이 바라볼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두 기업이 그렇게 되면 제조사에 대한 bargaining power를 강화를 하면서 전반적으로 수익성도 개선을 지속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이런 부분들을 달성해야 되는 포인트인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로는 두 기업 다 이미 사이즈가 삼, 사십조 정도 되는 기업들이기 때문에 굉장히 큰 기업들이죠. 네이버는 뭐, 어, 지금은 이제 굉장히 쇼핑 비중이 중요하지만 검색 광고나 다른 영역들도 굉장히 많은 다, 비즈니스를 하고 있기 때문에 그런 측면에서 네이버 같은 경우는 국내 시장에서 머무는 것이 아니라 라인을 기반으로 해서 일본이나 동남아 시장까지 좀 확대를 하면서 확실한 아, 이제 중간자 플랫폼으로서의 역할을 강화를 해나가야 될 거고요. 이제 쿠팡 같은 경우도 물류 투자를 통해서 경쟁력을 서울에서 증명을 했다면 이런 부분들을 해외로 가져가든지 아니면 뭐 다른 사업으로 조금 더 보여주든지 뭔가 좀 더 얹어 나가야 될 부분들이 필요하다라고 저희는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뭐 이 두 기업이 양강구도가 간다고 해서 투자자 입장에서 굉장히 뭐 깔끔하게 어느 기업에 투자하세요라는 거를 판단하기 굉장히 어려운 상황이지만 일단 중요한 거는 경쟁자들이 점점 더 없어질 수 있는 환경이라는 거고요. 어, 에셋플러스에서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개념 중에 하나는 일 등 기업의 철학이 여기에 많이 녹아 있는데, 저희가 말씀드리는 일 등 기업은 단순하게 뭐 시가총액이 제일 크거나, 크거나 매출액이 제일 크거나 영업이익이 제일 큰 기업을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고요. 이러한 좀 어려운 상황들, 온라인 상거래 시장이 성장률이 둔화돼서 성장이 정체되었을 때 좀 어려운 상황이라고 할 수 있죠. 거기에 금리까지 올라가서 현금 조달이 좀 어려운 이런 어려운 시장에서 다른 플레이어들의 마켓 쉐어를 가져오면서 성장할 수 있는 기업.
예, 그런 기업을 저희는 일 등 기업으로 정의를 하고 있기 때문에 이 전자상거래 시장에서도 일 등 기업이 출현을 하면서 성장할 수 있는 뭐 좋은 기회가 되지 않을까 싶어가지고 뭐 승자를 따지기는 어렵지만 여러분들도 이 온라인 상거래 시장을 잘 살펴보시면서 어, 저희와 함께 호흡을 해보시면 좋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어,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